안녕하세요. Do it Android App programming 개정 이 판, 오늘은 서른아홉 번째 날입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 기반 서비스 엘비에스라고 하는 쪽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전까지 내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 즉 경위도 좌표죠. latitude하고 longitude로 해서 경위도 좌표를 확인하는 방법과 그걸 이용해서 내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는 방법, 이렇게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근접 경보라고 해서요. 자, 내가 있는 위치 어딘가에 있겠죠. 그죠? 지도상에 어딘가에 있을 텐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뭐 안 좋은 지역을 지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요즘에 많이 그런 경우 있죠. 그러니까 유흥가를 지나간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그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관심 있는 맛집이 있다라고 하면 맛집 옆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미 지도상에 지정한 어떤 지역이 있을 때 그 지역 옆을 내가 지나가게 될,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 나한테 알려주는 거, 이런 걸 이제 근접 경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proximity alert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영어로 하면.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점 또는 그 지점으로 해서 어떤 반경을 지정을 해놓으면 그 주변을 내가 만약에 접근을 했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 주변 지역에 내가 갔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을 한번 넣고, 예, 그런 기능을 넣고 사용하는 방법, 그거를 먼저 근접경보라고 해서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실제 지도 또는 위치 기반 서비스에서 위치라고 하는 걸 표시를 할 때 경위도 좌표를 이용해서 위치를 표시할 경우도 있지만 주소를 이용해서 표시할 경우도 있죠. 그래서 주소를 이용해서 내가 주소를 입력하면 그 주소에 해당하는 경위도 좌표가 뭔지, 경위도 좌표를 입력하면 그 위치에 해당하는 특정 주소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지, 자, 이거를 geocoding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그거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근접경보라고 하는 거, proximity alert라고 그랬죠? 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위치 관리자, 자, 로케이션 매니저라고 하는 거를 사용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이게 시스템 서비스, 즉 단말이 실행, 시작이 됐을 때 미리 실행되는, 이미 실행되어 있는 시스템 서비스, 자, 서비스 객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걸 참조해서 사용을 하는 방식은 우리가 위치 확인을 할 때, 자, 로케이션이라고 하는 객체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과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 근접 경보 어느 지점에 가까이 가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하냐, 여기 있는 것처럼 add proximity alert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자, 어떤 지점을 알려주고요. 그러면 그 지점에 내가 가까이 갔다라고 하는 그게 확인이 되면 얘가 알아서 던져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위치에 대한 거는 listener 이런 거를 location listener, 그 다음에 location 객체를 통해서 알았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리시버, 자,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걸 등록을 하면 그쪽으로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면 onReceive라고 하는 게 호출이 되겠죠. 자, 지금 이런 방식으로 자, 근접 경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가 커피숍이라고 하는 예제죠. 자, 샘플 프로젝트는 커피숍이라고 하는 예제가 되고요. 자, 그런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커피숍이라고 하는 걸 다 등록하지는 않고요. 우리가 특정한 경위도 좌표를 지정을 한 다음에 그 좌표에 가까이 갔을 경우에 알려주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my, 자, 어떻게 할까요? location proximity라고 application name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package name은 그냥 두죠. 자, my location proximity next, next, 자, next, 그 다음에 finish 눌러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질 거고요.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우리 이제 그 샘플 프로젝트에 보시면 마찬가지지만 어, 임의로 어떤 특정한 위치를 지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현재 실제로 여러분 단말에서 여러분 위치가 확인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번 장의 첫 번째 섹션에서 첫 번째 단락에서 같이 봤던 것처럼 내 위치를 경위도 좌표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내 위치 확인된 좌표를 한번 직접 여기다 넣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주변을 우리가 서성일 때 진짜 그 주변에 있다라고 하는 걸 얘가 알려주는지 그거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 위치와 제가 있는 위치, 그 다음에 각각이 다 위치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그냥 가상으로 한번 넣어 볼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broadcast receiver, broadcast 수신자에서 정보를 받을 수가 없고요. 실제 단말에서는 여러분들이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에뮬레이터에서는 가상의 좌표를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상의 좌표를 보내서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뭐 실제 실행해서 확인해 보는 건 각자가 해보면 되니까요. 그냥 어 실제 단말에서 한번 그냥 실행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 동작은 안 하겠죠. 어쨌든 그 동작하는, 동작하게 만드는 과정을 같이 한번 볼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자, 아직도 이렇게 rendering problem이라고 나오면 자, 여기에 위에서 자, 에이피아이 이십일로 한번 바꿔줬습니다. 자, 그렇게 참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에이피아이 여기에 이십일, 이십이든 이십일이든 하나만 떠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에스디케이 매니저에서 예, 그 에이피아이 이십일이나 이십이가 같이 플랫폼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기한 것처럼 예, 이십이가 아니라 이십일로 해서 일단 되는지를 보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이십이라고 하는 게 베타 서비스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일까지가 공식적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고, 이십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약간 실험적인 단계, 그래서 이렇게 버그처럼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게 이제 실제 에스디케이 매니저에서 릴리즈가 되어버리니까 예, 거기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에러처럼 또는 문제가 있는 것처럼 표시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우리가 실제 쓸 때는 문제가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화면에다가 어떻게 구성을 할 거냐. 저기 텍스트 선택해서 delete 키 눌러서 없애보죠. 자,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 두 개를 추가를 할 겁니다. 자, 여기 하나, 자, 두 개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보고요. 자, 이 텍스트에는 우리가 뭐를, 아이고 너무 바-, 가까이 붙었네요. 약간 떨어뜨려 볼까요? 자, 텍스트 두 개. 여기다가 뭘 표시할 거냐면 우리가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특정한 위치 좌표를 두 군데를 지정할 건데요. 그 두 군데에 해당하는 위치 좌표를 그냥 표시만 할 겁니다. 자, 실제 위치 좌표 지정하는 건 코드에서 그냥 지정을 해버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 두 개를 추가를 한번 해봅니다. 자, 하나, 자, 그 다음에 두 개. 그냥 가운데다가 차례대로 한번 표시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new text라고 해서 첫 번째 텍스트는 자, 텍스트를 없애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텍스트 그냥 없애보죠. 자, 이것도 텍스트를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버튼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버튼은 자, 텍스트에다가 자, 시작 이렇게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보고요. 두 번째 버튼에는 중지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시작이라고 하는 거에는 버튼 이벤트 처리를 위해서 onClick에다가 자, on button one clicked라고 입력을 해보면 되겠죠? 자, on button one clicked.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버튼에는 자, on button two clicked 이렇게 입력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버-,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가 자, 근접 경보라고 하는 걸 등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좌표로 등록이 되는지를 text view에 표시를 할 거고요. 중지 버튼을 누르면 근접 경보를 더 이상 받지, 않, 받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제 코드로 넘어가죠. 화면은 아주 간단하게 구성을 했고요. 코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글자가 좀 작게 돼 있네요. 자, 업데이트를 했더니 이렇게 글자가 좀 작게 되고, 자, 초기화, 설정 자체가 초기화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설정 같은 거를 바꾸려면, 자, 다시 한번 가보죠. 자, 파일에서 settings 한번 가보면 되겠네요.
여러분 업데이트 하실 때 이전 설정을 그대로 사용하겠다라고 등록을 하시면 그대로 이렇게 날아가지 않고 되고요. 설정을 할 때 이전 정보를 가져오지 않는 걸로 했더니 이렇게 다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디터에 Colors and Font 한번 가볼까요? 자, 폰트 이렇게 가봤고요. 자, 디폴트로만 돼 있죠? 자, 여기에 Save as 가보면 자, default copy 뭐 어떤 걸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오케이라고 누르고요. 자, 여기에 자, primary font라고 되어 있는 칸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nospaced 뭐 그대로 놔둬도 상관은 없고요. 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폰트 내지는 코드로 코딩을 하기 좋은 폰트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그러니까 코드 크기를 바꾸려고 하는 거니까요. 자, Consola라고 하는 걸로 했고요. 자, 사이즈라고 하는 거는 십오, 십육 어떤 걸로 하든 상관이 없네요. 자, 십육까지 한번 늘려볼까요? 자, line spacing. 자, 줄간격이 되겠네요. 자, 줄간격. 자, 요건 놔두고요. Apply. 자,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에디터라고 하는 데서 auto import라고 하는 거, 예, 그거 전부 다 체크를 해야 예, 자동으로 import가 되겠죠. 자, 크기가 조금 더 키워도 상관은 없겠네요. 그죠? 화면을 보실 때 스마트폰이나 이런 데서 이 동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 화면 크기가 좀 큰 게 좋겠네요. 자, 세팅을 다시 한번 들어가서요. 자, 여기에 폰트를 예, 십팔까지 한번 키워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거죠? 자, 여기 general이라고 하는 데 가보면 auto import에 이렇게 전부 다 체크가 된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OK 눌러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버튼 두 개에 대한 이벤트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public void on button one clicked view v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될 거고요. 버튼이 두 개니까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버튼 이 clicked라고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자, auto import가 됐으니까 자동으로 이 view 객체나 이런 것들 자동으로 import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버튼을 클릭하기 전에 on create 안에서 해야 될 작업들이 있죠. 자, 어떤 거를 해줘야 될까요? 자, 첫 번째, 자, text view를 찾아줘야 되겠네요. 자, text view라고 하는 거는 자, text view 캐스팅에서 받는다. find view by id로 찾은 다음에 r 점 id text view라고 해서 찾으면 되겠네요. 똑같이 text view 투라고 하는 게 두 번째 text view가 되죠. 그래서 text view 투라고 이렇게 복사해서 넣은 다음에 붙여넣기 한 다음에 아이디하고 변수 이름만 바꿔줍니다. 변수 이름, 변수는 이 위에서 선언을 해주려고 하는 거죠. text view, 그 다음에 text view라고 해서 text view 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위치 기반 서비스 엘비에스 기능을 쓰는 거니까요. Location Manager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변수에다가도 자, location manager, 자, 매니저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선언을 하고 여기다가 자, 매니저라고 하는 거는 위치 기반 서비스를 위한 location manager를 참조합니다. 어떻게? 자, get system service. 자, 시스템 서비스 객체로 제공이 되니까요. 그래서 context 점 자, location service라고 하는 상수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location manager라고 하는 객체가 리턴이 되죠. 자, location manager라고 하는 걸로 캐스팅해서 봤습니다. 자, 이렇게 location manager라고 하는 객체를 참조를 한 거고요. 자, 그러면 location manager 객체를 참조한 상태에서 자, 첫 번째 버튼을 클릭했을 때 위치를 지정을 해서 자, proximity alert, 자, 그거를 등록을 합니다. 자, 그거를 어떻게 등록하냐? 자, 우리가 register라고 하는 method를 하나 밑에다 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자, 그 안에서 어떤 정보를 여기서 받아서 등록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등록을 할 거냐라고 하는 거를 먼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ivate void register라고 해서 proximity alert라고 하는 걸 등록을 하게 된다는 거고요. 자, 여기다가는 첫 번째 파라미터 아이디라고 하는 걸 받을 거예요. id, 두 번째, 자, 더블 값으로 해서 자, latitude라고 하는 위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더블 값으로 해서 longitude 경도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float 값으로 해서 radius라고 할 겁니다. radius 뭐예요? 반경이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alert를 받을 반경, 우리가 만약에 학교라, 학교에 자녀가 갔는지를 알려면 학교 위치를 등록한 다음에 어느 정도 반경의 안으로 들어가면 알려주겠다라고 하는 그 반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long 값으로 해서 expiration 이라고 하면 이거는 자, 요 기준을 정해서 이걸 넘어서면 expiration 더 이상 동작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런 정보를 넘겨줬다라고 하면 이 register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는 뭘 할 거냐면 이제 proximity alert를 할 위치 정보를 등록을 할 겁니다. 자, 그거는 intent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intent, small intent는 new intent로 받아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intent 객체에다가 일종의 어, 키 값을 여기다가 넣을 수 있는데요. 자, 이 키 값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 proximity alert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어떻게 키 값으로 만들 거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키를 이용해서 구분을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죠. 간단히 얘기해서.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이렇게 그냥 정의를 해보죠. 자, 우리가 그냥 문자열로 한번 정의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자, 이거를 커피숍이라고 하면, 자, 커피 proximity 이렇게 한번 키 값을 정의할 수가 있겠네요. 자, coffee proximity라고 우리가 임의로 하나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intent라고 하는 거에다가 자, put extra라고 해서 부가 데이터를 넣는데 아이디라고 해서 넣어줄 겁니다. 이 아이디는 자, 우리가 던져준 이 아이디 값, 자, 이 아이디도 우리가 임의로 넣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put extra라고 해서 이번에는 latitude, 자, 위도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파라미터로 넘겨준 이 값을 넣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put extra라고 해서 longitude 라고 하는 거를 마찬가지로 파라미터로 넘겨준, 넘겨준 longitude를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하나를 더 넣어줄 텐데요. 자, 하나를 더 넣어, 여기 intent는 여기서 끝난 거고요. 자, 하나를 더 만들어 줄 텐데 어떤 걸 만들어 줄 거냐면, 자, pending intent라고 하는 걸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거를 pending intent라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자, pending intent라고 하는 거는 intent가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어떤 조건이 맞았을 때 그때 intent가 시스템 오에스 쪽에서 시스템 쪽에서 실행이 되는 거죠. 바로 실행되는 게 아니라 대기하고 있는 intent가 pending intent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get broadcast 또는 get activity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get broadcast라고 하면 어떤 조건이 맞았을 때 broadcast 수신자를 예, 수신자 쪽으로 broadcasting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this라고 넣고 아이디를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만든 것처럼 intent 객체를 넣어줘요. 그 다음에 자, pending intent에 점해서 flag cancel current라고 하면 지금 현재 등록된 게 있으면 걔를 cancel하고 얘를 등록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조건에 맞을 때 실행되는 intent라고 했죠. pending intent는. 그래서 조건에 맞을 때라고 하는 게 여기서 뭐예요? 그 위치에 근접했을 때가 되겠죠. 그때 이 intent를 날려주는 겁니다. 이 intent를 나에게 날려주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해놓고 매니저라고 하는 게 뭐예요? 위치, 위치 기반 서비스 엘비에스에서 내 위치를 관리하는 location manager, 위치 관리자가 되겠죠. 여기다가 보면 add proximity alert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쵸? proximity alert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여기에다가 또 latitude하고 longitude를 넣어줍니다.
자, 여기에 왜 또 넣어줘요? 여기다 넣어줬는데 여기 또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pending intent라고 하는 게 어떤 조건이 맞으면 던져주는 거라 그랬죠. 그죠? 근데 어, 아, 실행이 되는 intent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실행이 되는 intent 안에서 broadcast message를 던져줍니다. 그때 intent를 누구한테 던져줘요? 나한테 던져주는 겁니다. 내가 이 정보를 이 조건이 맞을 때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 location manager에 알려주는 건 요 정보입니다. 그래서 자, 경기도 좌표는 여기에.